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완동물을 기르고 싶은 분들을 위해 고양이와 강아지 중 어떤 애완동물을 기르지 고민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으로 혹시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 생활환경. 우선 여러분의 생활 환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집이 좁은 경우 고양이가 더 적합합니다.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활동량이 적고 좁은 공간에서도 잘 지낼 수 있습니다. 또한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배변 훈련이 쉽고 냄새도 덜 납니다. 반면 집이 넓고 강아지와 함께 산책을 많이 하고 싶으시다면 강아지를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강아지는 고양이보다 활동량이 많고 산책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아지는 사람을 좋아하고 애교가 많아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2. 성격. 여러분의 성격도 고려해야 합니다. 고양이는 독립적이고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따라서 집에 자주 오지 못하거나 외출을 자주 하는 경우 고양이가 더 적합합니다. 반면 강아지는 사람을 좋아하고 항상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집에 자주 있고 강아지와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으시다면 강아지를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3. 비용. 애완동물을 키우는 데는 비용이 많이 듭니다. 사료, 간식, 장난감, 미용, 병원비 등 다양한 비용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경제 상황도 고려해야 합니다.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사료비가 적게 듭니다. 또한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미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경제적으로 부담이 적은 애완동물을 찾으신다면 고양이가 더 적합합니다. 4. 알레르기. 고양이와 강아지 모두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나 가족 중에 알레르기가 있으시다면 애완동물을 키우기 전에 반드시 알레르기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의 알레르기는 털, 침, 소변 등에서 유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털이 없는 고양이를 키우거나 집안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등의 방법으로 알레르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의 알레르기는 털, 침, 피부 비듬 등에서 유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털이 짧은 강아지를 키우거나 강아지를 자주 목욕시켜주는 등의 방법으로 알레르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5. 다른 가족 구성원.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도 고려해야 합니다. 가족 중에 애완동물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중에 어린 자녀가 있다면 애완동물과 함께 지내는 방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애완동물을 올바르게 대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으면 어린 자녀가 애완동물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 마이너스 독립적이고 깔끔한 성격. 마이너스 털갈이가 적고 배변을 훈련시키기 쉬움. 마이너스 집안 청소에 신경을 많이 쓰지 않는 사람에게 적합. 강아지. 마이너스 사람을 좋아하고 애교가 많은 성격. 마이너스 털갈이가 많고 배변을 훈련시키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음. 마이너스 집안 청소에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사람에게 적합.